예, 아, 그거네. 와, 이거 물 올라오는 거 알겠지, 이게? <coughs> 와, 발판은 좋은데. 발판은 좋은데. 형님, 파이팅! 예. 이야. 반갑습니다. 부부조사 빡꾼입니다. 자, 오늘도 감성돔 낚시를 하기 위해서 거제도 외포를 찾았습니다. 자, 오늘 하선한 포인트가 거제도 외포 14번 포인트입니다. 14번 포인트. 아, 제가 처음 하산해보는 곳인데 발판은 굉장히 좋습니다. 두 분 정도 낚시도 가능하고 발판은 참 좋은 곳인 것 같은데 너울이 조금 있는 날에는 못 들어올 것 같습니다. 오늘 6시가 만조라서 여기서 조금 더 물이 찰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주위에 수심 체크도 좀 하고 동트는 대로 감성 낚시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도착해서 수심 체크를 해보니까 포인트 수심대 편차가 굉장히 심합니다. 10m 내외 우측편이 13m 정도 나오고 좌측편이 한 8, 9m 정도 나옵니다. 이 중간에 수중여가 있는 건지 턱이 있는 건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우측부터 해갖고 발 앞쪽에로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씨. 자, 오늘 외포 14번에서 사용하는 채비와 장비, 낚싯대 1호 줌대를 잡았습니다. 릴은 3000번, 원줄 2호, 목줄 1.75, 지금 현재 야간찌 08, 수중찌 1호, 도래 연결하고 목줄 길이를 4m 넣었습니다. 바늘은 감성돔 전용 2호. 오늘 사용하는 밑밥과 미끼는 파우더 2개, 건식 습식 하나씩 하나씩 2개, 밑밥용 크릴 4장, 암맥 5개. 사용하는 미끼는 크릴 경단, 옥수수 경단. 지금 현재 옥수수 경단을 넣어놨는데 이렇게 해서 오늘 오전 낚시입니다. 11시에 철수 잡아놨기 때문에 10시 20분까지 재밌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내려보는 포인트라서 멀리 치는 것보다 무조건 발 앞, 요 발 앞인데 12, 3m까지 나옵니다. 수심이. 야, 이거 수심이 특이하네. 요 발 바로 밑에서 12, 3m 나오는데 좌측편에는 8, 9m 밖에 안 나옵니다. 수심을 한 10m 정도 해갖고 약간 좌측으로 던져갖고 저 붙여놔야지. 밑밥은 발 앞에 계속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수심을 한 10m. 수심이 깊어서 괜찮을 것 같네, 여기는. 뭐 바로 입질합니다. 견제를 하니까. 땡겨라 임마. 야, 가져가더니 나와버리네. 요 근래 낚시를 해보니까 동이 트고 나면 잡어가 굉장히 많습니다. 동 트기 전에 집중하시면 그래도 얼굴을 볼 수 있지 않나. 지금 수심을 10m 정도밖에 안 줬는데 입질, 입질, 입질. 13m 쪽에도 가끔 뭐가 살짝 대이는 게 있습니다. 여기가 여들이 이렇게 높게 올라왔다 내려갔다 올라왔다 내려갔다. 자, 입질, 입질, 입질. 자, 어이, 빠졌다. 야, 이 감성돔이 있네. 야, 이 목줄 터져버리네. 어이가 없네. 바늘 위 50cm 위에 목줄이 나갔습니다. 자, 입질은 들어옵니다, 여러분. 아씨, 긴장되네. 입질은 계속 들어오는데 안 걸리네. 조류가 지금 거의 죽었기 때문에 밑밥 발 앞에 잡어도 많고 해서 발 앞 쪽으로. 우와, 이게 뭔 때들이지? 전갱이냐 뭐냐. 와, 막 발발합니다. 발발해. 끄아, 큰일 났다. 자, 들어갑니다. 그렇지. 아, 감성돔 왔습니다. 씨알이 한 30, 한 6, 7 되네요. 준수합니다, 씨알이. 한 마리 했어. 자, 씨알이. 야, 제법 큽니다, 여러분. 40급이네, 40급. 아, 씨알이 생각보다 좋습니다, 여러분. 40급. 한 30, 한 7, 8 되는 것 같아요. 외포 14번. 어이구, 생각보다 좋네. 씨알이 생각보다 괜찮아요. 반탄류 때문에 저희가 뒤쪽으로 살짝 나가고 있어요. 밑밥은 발 앞에 많이 넣어두고. 역시 왔다 감시경단. 자, 어우, 손맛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역시나 동태일 때 딱 좋아요. 저 정도 사이즈 뭐 4자 이상 되는 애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입질이 어디서 들어온지는 정확하게 봤으니까 그쪽으로 계속 찌를 한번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5자 마리 물어봐라, 5자. 안 되는데 살짝 벗어나는데 입질이 들어와야 될 건데 저기서. 자, 입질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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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합니다. 급하게 하지 말고 다 들어가면 더, 더, 더. 자, 왔습니다. 와, 씨알 좋네. 여러분, 씨알. 와, 와, 이거 씨알 좋은 놈이 있네. 2호 목줄 써야 될 것 같은데. 야, 씨알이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자, 2호 목줄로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씨. 와, 감당 안 되네, 씨. 어찌 오자들보다 가을철 감성돔들이 힘을 어마어마하게 씁니다, 지금. 자, 2호 목줄로 변경했습니다. 2호 목줄로. 목줄이 바로 터져버립니다. 수중여들이 높아서 그런지 입질은 계속 저기서 돌아오는데, 와, 진짜 세다. 와, 이 힘이 어마어마하네. 45는 좋게 돼 보이던데, 아, 브레이크를 주는 게 아니었어. <laughs> 아씨, 열받아. 아, 저기 입질 받은 곳으로 들어가니까 입질 또 들어옵니다. 이제 가만히 놔둬볼게요, 한번. 없어질 때까지. 자, 없다, 없다, 없다. 찌 없어졌다, 찌 없어졌다, 찌 없어졌다. 그렇지, 왔다. 아, 씨알이. 아, 30 넘어가면.
아, 이건 잡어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잡어. 아, 복어 나오기 시작했다. 물 차네. 수심 깊어서 그런지 저는 물이 조금 찹니다. 일단 복어가 올라왔어도 복어 아니면 감성돔이라고 상상하고 <laughs> 상상하고 복어다. 아유, 큰일났다. 복어다. 아이고, 다다다다다다다. 복어, 복어, 복어. 아, 뭐 복어 사방 팔방 다 있네. 자, 지금 시간이 10시가 다 됐습니다. 10시가. 자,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포인트 같은 경우는 좌측편보다 우측편에 섰을 때 정면으로 쫙 바라보시면 가덕도 등대가 보입니다. 등대를 바라보시고 딱 10m 앞에 수심 10m에서 11m 정도 맞춰갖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우측편, 좌측편보다 우측편이 수심이 더 깊습니다. 좌측편에는 8, 9m, 우측편에는 한 3m까지 나옵니다. 여기가 지금 턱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수중령인 것 같기도 하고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수심 10m에서 11m 정도 맞춰갖고 10m, 전방 10m에서 제가 입질을 받았습니다. 저기 등대를 바라보고 혹시라도 오시면 그렇게 낚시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주위에 깨끗이 청소하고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14번 포인트가 발판은 굉장히 좋습니다. 날물 때 낚시하시면 괜찮고 들물 때는 조금 위험하고 웬만하면 날물 때 맞춰서 낚시를 하러 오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우씨, 보이시죠? 물이 여기까지 튑니다. 이게 위험합니다.
고기를 한번 재볼게요. 와, 여기 한 40대 보이는데 한 30, 한 8, 38 정도 나오네. 38. 한 놈 어디 갔노? 이리 와. 요놈은 좀 작다. 요거는 한 30, 한 3?